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16년 5월 6일 현재 시간이 이제 10시 57분입니다. 저희는 이제 진주성 밑에 이제 의암 사적비 의암에 와 있습니다. 역시 이제 선조 26년 임란 때 2차정 전투에서 진주성이 함락이 되고 7만여 민관군이 순절하자 왜장을 끌어안고 순국한 의기의 논개의 사적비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야다면 이제 논개의 순국 사실들이 알려지고 진주 시민들이 정식으로 비를 세워서 그 비각에 의기 논개 지문이라는 현판하였고 이 비는 아래 의암과 마주하고 있어 논개의 순국 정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진주성에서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촉석루와 더불어서 이제 의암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날씨 기상이 조금 흐리기 때문에 이곳은 이제 의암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곳이 이제 저 백마강과 더불어서 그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의기의 논개를 한 곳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늘 금일 날씨가 조금 약간 흐린 가운데도 이쪽에 이제 의암 투어를 해서 진주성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단순한 역사적 사실보다 이런 것을 의미하면서 관람을 해보시기 바랍니다.